자, 여러분들 이렇게 신선도 좋은 홍게가 가득 들어왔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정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주문진 수산시장 찾아왔습니다. 홍게를 가득 실은 배가 들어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와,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맛 좋은 홍게를 직접 다 검수해서 사이즈별로 계측해서 준비하는 과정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굳이 상점을 가지 않아도 택배로 살수의 좋은 홍게 맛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준비되는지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시죠 여러분들, 새빨간 홍게들이 가득 들어와서 지금 계측하는 과정이 되겠고요. 보시는 건 이렇게 선주님께서 직접 다 검수해가지고 홍게를 담아서 판매 예정 되겠습니다. 와, 살이 빨갛고 알이 꽉 차 있네요. 이런 홍게를 여러분도 드셔야 집에서 정말 잘 샀다 칭찬 들을 수 있는 그런 홍게들만을 지금 엄선해서 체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야, 아, 저는 홍게를 이렇게 구매하면 홍게가 들어올 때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씩 체크를 해서 판매하는 상점 처음 봤거든요. 근데 보신 것처럼 이렇게 직접 다 하나하나 계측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믿을 수 있고, 또 집에서 택배 도착했을 때 아, 정말 잘 먹었다 라는 생각이 들도록 이렇게 전부 다 하나하나 계측을 해가, 확인해서 준비를 하니까 이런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와, 자, 여러분 보시죠. 진짜 한 마리라도 살이 없거나 물찬 홍게들은 전부 다 제외한 후에 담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받아보시면 물찬 홍게는 절대로 받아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와, 와, 요거는 진짜 사이즈가 크네요, 여러분들. 자, 절대 시중에 유통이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진짜 맛 좋은 홍게 맛을 볼 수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야, 진짜 홍게가 빨갛습니다, 여러분들. 여름 정도 봄 시즌 지나면 이제 홍게가 좀 약할 때거든요. 근데 지금은 살이 이렇게 꽉 차 있는 만큼 지금 이런 시즌 때 집에서 편안하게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차별로 이렇게 담아서 가시는 수 있겠고요. 이런 분들이 홍게가 많이 살이 없거나 그러면은 판매를 못 하잖아요. 근데 저렇게 직접 다 물차에 와서 담아서 간 홍게를 여러분들이 맛보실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주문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지금 대략 사십 킬로그램 가구씩 이렇게 담아가지고 물차에 싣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홍게 좋다. 자, 이전에는 제가 주로 영상만 촬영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안내해 드렸는데, 이제는 직접 정말 어, 좋은 곳은 영상에 담아가지고 조금이나마 집에서 편안하게 맛 좋은 수산물을 드실 수 있도록 정보를 담아드리고 있고요. 괜히 방랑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전부 다 어, 검수해서 좋은 수산물을 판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촬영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맛 좋은 수산물들을 집에서 편안하게 맛볼 수 있도록 제가 엄선해서 정보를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물건 받아봤는데 상태가 안 좋거나 살이 없거나 그런 홍게가 도착했을 시에는 우리 선주님께 연락 주시면 교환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까 여러분들 꼭 이왕이면 맛 좋은 지금처럼 이렇게 살이 꽉 찬 홍게를 드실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한 번씩 택배로 맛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야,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닙니다. 새벽같이 해가지고 하나하나 일일이 계측해서 준비해서 시중에 유통된다는 게 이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장님이 직접 다 하나하나 살아있는 생물을 검수해가지고 이렇게 담고 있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맛 좋은 홍게 맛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보시죠, 여러분들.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와, 살아서 이렇게 움직이는 홍게를 정말 어, 영상에 나온 것처럼 마리수 다 채워서 이렇게 보내주시니까 믿고 정말 맛있는 홍게 집에서 한번 푸짐하게 드셔보실 추천드립니다. 색깔 보이시죠, 여러분들? 완전 빨갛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이런 홍게들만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집에서 그냥 편안하게 택배로 받아보시면서 맛 좋은 홍게 맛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네.
잖아. 저 넘어갔지. 삼 킬로그램 백.
가구가 삼 킬로그램 빼면. 네. 예.
원래 십칠 킬로그램야 맞아.
그렇죠.
삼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면 여기 마리수를 봤을 때.
네네네네. 아, 진짜 홍게 꽉 채워가지고 지금 찜기에 찜 준비를 하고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은 많은 홍게를 가족 지인, 지인분들과 함께 나누실 분들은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해서 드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는 이 홍게가 노란 박스에 십사 킬로그램를 담는 모습을 제가 정보를 담고 있고요. 자, 정말 빨간 붉은 홍게, 살이 찬 홍게들만 엄선해서 보내드린 만큼 굳이 큰 홍게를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가성비로 집에서 뭐 다양하게 홍게 찜도 해먹고 탕도 해먹고 여러 가지 뭐 라면도 끓여 먹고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홍게, 이렇게 맛 좋은 홍게를 대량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사 킬로그램 이렇게 가득 홍게를 담아서 찜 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모습이 되겠고요. 이렇게 즉석에서 바로 쪄가지고 큰 박스에 담아가지고 보내드립니다. 자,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자, 스티로폼 박스가 이십, 사십, 한 삼십 센티미터 되고요. 바로 이십, 사십, 그리고 높이 이십, 삼십 이렇게 큰 박스, 큰 박스에 가득 채워가지고 보내드리니까 믿고 맛있는 홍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주문한 홍게를 전부 다 큰 스티로폼 박스에 가득 채웠고요. 작은 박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 예, 큰 박스. 어떻게 표현을 해드리냐면 핸드폰 사이즈거든요. 높이 보이, 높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핸드폰 크기. 그리고 위에 이렇게 큰 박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해 드리니까 맛있는 홍게 집에서 푸짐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 홍게 색깔 보이죠? 아, 이렇게 검붉은 살이 꽉 찬 붉은 홍게를 여러분들 집에서 드신다고 생각하니까 제 마음까지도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모든 공정은 사장님이 직접 다 이렇게 손수 무게 다 체크해가지고 준비를 해주시니까 여러분들은 믿고 맛있게 홍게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아니, 홍게색이 진짜 이렇게 빨간 홍게 여러분들 보셨나요? 이게 눈으로만 봐도 진짜 신선도가 좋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와, 아마 도착하게 되면 아마 우리 고객님들 정말 입이 떡 벌어지실 것 같네요. <laughs> 실제로 이렇게 좋은 홍게 수산시장에서 받아 드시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어, 사장님께서는 정말 좋은 홍게를 직접 다 하나하나 체크하고 검수한 홍게를 이렇게 한 십사 킬로그램씩 담아가지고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멀리 기름값 들여서 오지 않아도 집에서 편안하게 택배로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와, 지금 이 박스에 담은 홍게가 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사장님, 이렇게 물을 담는 이유가 있나요? 원래 이렇게 담아서 찌나요?
담아서 얘가 죽을 때까지 담, 담으면은 민물에 담으면 안에 짠물을 뱉어내고 좀 덜 짠 맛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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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도착하면 짠맛이 안 나는 게 단맛만 나겠네요.
달달한 맛이 더 많이 나요. 그렇죠. 단맛을 더 많이 내기 위해서 이 민물에 해- 해감시킬 것처럼 해감하는 거죠.
네. 아, 아, 그렇군요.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보내주시기 때문에 몸통살이나 다리살 받았을 때 짠맛을 느끼는 홍게도 많잖아요. 그래서 하지만 이렇게 우선적으로 살아있는 홍게를 먼저 민물로 어느 정도 해감을 한 후에 맛있게 쪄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것 또한도 여러분들이 꼭 홍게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있어가지고 잘 기억해 두실 사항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빨간 검붉은 홍게를 지금 일단 민물을 넣어가지고 어느 또 물기를 쫙 살아있는 상태에서 짠물을 좀 빼놓은 상태에서 이런 번거로운 공정도 직접 다 준수해가지고 보내주시고요. 보시죠 여러분들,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죽어있는 홍게를 이렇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아있는 홍게를 검수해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믿고 맛있는 홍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진짜 영상을 보시고 맛있는 홍게를 주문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정말 고생하시면서 날 추운데 준비하는 모습 볼 수 있겠고요. 하나하나 정말 세세하게 체크해가지고 살아있는 홍게만을 보내주는 거를 제가 직접 이렇게 또 영상에 담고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마 유튜브로 주문하시는 거 좀 걱정들 많으실 텐데 한번 이렇게 맛을 한번 보시고 좋으시면 또 추가적으로 양도 많이 이렇게 주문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문진 수산시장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더 생생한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